자, 이 그림의 제목은 마르셀 뒤샹이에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예술가 중에 하나죠. 음, 그 변기를 갖다 놓고, 남자 변기를 갖다 놓고 샘이라고 이름을 진, 사실은 그 변기가 예술품이 아니라 샘이라고, 그 변기를 보고 샘이라고 이름 붙일 수 있었던, 더러움 속에서 아름다움 보는 그 눈, 그 마음, 그게 예술가의 눈이거든요. 엄청 천재적이고 아름다움, 더러운 곳에서도 아름다움을 보는 그게 지능이야, 사실은. 그 천재성을 가진 그 예술가를 너무 사랑해서 그 사람을 한번 그려봤어요. 그 눈을. 그 눈을 그렸어요. 그런데 그분이 왔는데 보니까 어떠냐면 되게 되게 가벼워요. 무게감이 없어요. 근데 가볍다고 해서 촐랑거린다는 의미가 아니라 자유로우니까. 엄청 자유로운 영혼이고 시크해요. 누구에게 예술을 할 때 누구에게 인정받으려고 한 게 아니라 자기가 그 눈을 보면서 그, 그런 자신의 그 마음을 사랑했던 아가. 아, 멋있는 남자더라고요. 시크하고 약간 나쁜 남자가 있는데 그게 또 매력이고, 깊은 정은 없지만 자유롭고 분별심이 없으니까 자유롭게 대화할 수 있고 와인 한 잔 마시고 브런치 한 끼 먹으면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멋있는 시크함을 가진 그런 개성 있는 예술가의 마음을 가졌어요. 자유로운 영혼. 그래서 여기서 표현되는 게 되게 샤프한 느낌. 눈이 샤프해요. 근데 고귀해. 왜? 아름다움에서도 귀함을 보니까. 그리고 약간 비대칭으로 눈썹을 그린 이유가 그게 반전 매력이에요. 음. 약간의 그 불균형하고 비대칭 속에서 조화가 있죠. 아름다움이 있어. 되게 멋을 알고 아름다움을 아는 아기. 그리고 이 밑바탕도 아프지만 이렇게 깊고 깊은 이런 어둠도 같이 대비를 시켜서 뭔가 전체적으로 되게 세련되고 시크하고 샤프하고 하지만 약간은 아프고 정돈된 아주 세련된 예술가, 아티스트의 이미지를 한번 표현해봤습니다. 한 잔 커피 마시고 싶었던 예술가 죠. 그렇지만 제가 세종대왕을 그리는 순간 이 순위로 밀려요. <laughs> 원래 이야기가 일 순위였거든요. 일 등이었는데 세종대왕을 그리면서 아, 역시 세종대왕이 더 멋있는 남자야 하고 갈아탔지만 어쨌든 그래도 이 등 <laughs> 해로운 이 순위 남자예요. 무의식에서 제가 그 얘기를 했더니 아까 어떤 남자애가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저기 우리의 새아빠가, 엄마, 우리의 새아빠가 마르셀 뒤샹인 줄 알았는데 이제 세종대왕이에요. 음, 하지만 여전히 후보예요. <laughs> 자, 그래서 어, 농담 삼아 얘기했지만 정말 그 정도로 매력적인, 이미 죽었지만 소환해서 커피 한 잔, 와인 한 잔 마시고 싶은 음, 아름다운 영혼의 소유자 마르셀 뒤샹입니다. 그리고 참고로 이런 제가 누구 위인의 눈을 그린 거는 여러분 엄청난 가격을 매겨놨어요.
그 얘기는 뭐냐면 그 작품은 돈과 상관없이 꼭 그 작품에 어울리는 사람이 가져가야 된다고 믿어요. 정말 어울리는 사람이 나타나면 공짜로도 줄 수 있지만 그게 가치를 모르는 사람은 단 뭐 몇 억에 그걸 사가서는 아무런 가치가 없어. 엄청난 그 혼이 담긴 거거든. 예를 들어 이런 마르셀 뒤샹의 그림을 소장하면 그 아기의 정신이 가져가는 거라 그런 천재성과 그런 예술성 있는 아기가 가져가면 새로운 마르셀 뒤샹의 그런 작품 세계보다 더한 세계를 꽃피울 수 있는 그런 천재적인 예술가가 탄생하는 거고, 황개토대왕을 가져가는 그런 기상이 생기고 그렇게 되는 거니까 함부로 아무나 가져가지 말고 그 그림의 가치를 알면 그 정도 가져가라. 그래서 수십억, 수백억을 딱 붙여놓은 거야, 일부러. 그게 되게 중요해요. 누가 소유하느냐가 중요하지 아무나 가지는 건 그거는 예술가로서 자존심 용납을 안 하는 거죠. 그래서 이 작품도 아주 아주 비싼 가격에 매겨놓고 정말 주인이 나타나면 그냥도 줄 수 있고, 작품을 알아보는 사람이 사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린 그림들이에요. 위인의 그림은 마르셀 뒤샹입니다.